왜 연예인 데뷔하려고? 야 잘 나간다. 질문까지 사고.
뭐 나? 아, 너 때문에 못 찍잖아. 아, 진짜 저리 가.
아니 이걸 뭐 하는데? 얘 연예인 만들라고?
야, 가. 씨. 걔네 찍으려고 한다. 봐봐. 지금 모델들 줄 서 있은 게.
아 너무 밝어.
그래, 좀 만져보라고 그러니까 제대로 좀 해봐.
너 일로 와, 가, 좀 가까이 와봐. 많은 틱토커 선생님들이 계시다고.
야, 우리 틱톡 하는 거 아니야, 지금. 내가 내 아들 잘 찍겠다는데 내가 카. 씨.
아, 내가 잘 되면 뭐지? 무서 못 웃어?
야, 이거 봐. 이거 뭔가 너무 너무 노란 노랗게 나오잖아.
아니 잠깐만, 너 이렇게 나오냐? 엄마 앉아봐. 안녕하세요, 성수기성.
왜 이렇게 나와?
왜 이렇게 나오니?
성수기성. 엄마 무슨 아빠.
나 왜 얼굴이 빨갛게 나와?
이거 야, 나 이거 그거 생일 선물 받은 거야 망고한테.
오. 어, 저 엄마 엄마랑 나랑 왜 이렇게 빨가냐?
그러니까 얘네들은 허옇게 나오는데 우리 왜 이렇게 빨갛게 나와?
엄마, 엄마.
엄마 머리 언제 감았어?
어, 좀 까먹었어.
방아지들도 지금 이런 모습은 처음이지. 안녕하세요.
야 우리 장비 설치했다.
뭐가 문제지? 이거 라이트 어떻게 해야 돼?
혜진아 가까이 와. 라이트 사용법 좀 알려줘요.
노란색으로 완전 할 수도 있어.
노란색 하면 엄마 얼굴 갈색돼.
오. 어, 저 엄마 이게 낫던데?
야, 난 이게 더 안 돼?
아 그런가?
밝아질수록 퍼그에서 부족되고 있어. 아, 엄마 가만히 있어봐, 웃지 말고. 이거, 이거 이건 좀 괜찮아.
그러니까 머리 언제 감았냐고.
근데 밝,
어떻게 가마당게?
어.
밝아질수록 <laughs> 엄마.
왜 퍼그가 돼 진짜? 나 왜 얼굴이 퍼그요?
엄마 그냥 스포츠 머리로 잘라 이럴 거면 계속 짧아질 거 한 번에 잘라 스포츠 머리로.
아 됐어, 이씨. 됐어, 이씨.
아 근데 이걸 왜 산 건데 갑자기?
아 망고가 선물로 했다니까 30.
아 그러니까 뭘 할 건데?
아 어? 이게 생긴 김에 이제 뭘 할 수도 있지. 뭘 하려고 산 건 아니야.
표정이 야 눈 착하겠다. 칵 그냥 씨.
근데 이제 이게 생긴 김에 열심히 인스타도 해보고 틱톡 도전도 한번 해볼까?
그치.
아, 한지가 너가 있어갖고 표정을 잘 못해.
어 얼짱.
아따, 아따, 아따.
어 남양주 얼짱. 남양주 차은우. 이런 거에 부끄러우면 야 나중에 큰 사람 어떻게 될래? 삼촌 어렸을 때 막 카메라만 대면은 막 바지 벗고 막 했었어요. 어?
야, 망고야 고맙다. 잘 쓰고 있다. 야,
야 연예인 됐다고 생각하고 자기소개 한번 해봐.
난 연예인 될 생각 없어.
아 첫 방송이야. 네 안녕하세요. 뭐 팀 방가네 리더를 맡고 있는 조하진 씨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 아, 삼촌은 씨.
아, 사, 삼촌이었어 어떻게 해?
야 나는 엠블랙 때 했잖아. 어 안녕하십니까 유명하세요. 저는 엠블랙의 막내 겸 래퍼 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하진이 표정 뭐하고 있어?
야 원래 이런 거 다 했었어.
어, 나, 나 진짜 저런 거 못하겠어.
저런 거 못하네. 하진이 비웃는 거 봐.
입술 이렇게 딱 어 한번 웃어주고 마.
자, 하진아 이제부터 잘생긴 거 봐. 왜 그래?
야, 잘 될 거라며. 이걸 다 견뎌야 돼. 야, 삼촌은 첫, 첫 무대가 12,000명 앞에서 했어, 임마. 그리고 씨, 대기실에서 울었어. 잘 좀 해.
아, 짰어.
징합다.
야, 씨.
아유 이 건방지 똥덩어리 중학교 2학년.
야, 머리, 야, 가서 머리띠나 갖고 와라, 하진. 하진이는 일일 일패. 눈이랑 입이랑 어, 그 딱 중심 잡으려면 누가 딱 붙여줘야 돼. 그 역할을 해주는 걸 행복해.
나도 엄마 있어. 엄마! 이래 그 친구들 앞에서 멋있는 척하냐? 우리 엄마 어딨어? 씨. 엄마!
왜 우리 아들한테 그렇게 안 해주고 지랄이야.
나도 엄마 있는디.
현아 너도 옆에 누워. 내가 해줄게.
왜 하진이만 해주냐고!
야 넌, 야 너는 동생 왜 안 해줘? 내가 해줄게.
안 한다고! 안 한다고!
해달라면서. 내가 해줄게. 저거 내가 사달란 거야.
야, 하진이, 하진이 뭐라고 하잖아. 너 사춘기래.
이제 유다 떠는 거야 이게.
됐어! 이따 이나 닦여줘 그냥. 이따 이나 닦여줘 그냥.
내 머리라도 긁어줄게.
이나 닦아주래.
내 머리라도 긁어줄게.
이따 머리 감겨줘 새벽 4시에. 그러면
너도 엄마 있냐?
아, 너 엄마 있어.
어깨 펴. 엄마 있으니까 어깨 펴. 나는 엄마 없어 새끼야. 어이구 내 새끼 이뻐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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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 이쁜 거.
춘혜야 여기도 있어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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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 이쁜 거.
할머니 할머니.
이거 얼마나 다리 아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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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운동하러.
봤냐 방철용? 니네 엄마 하진이 할머니.
어. 웜에 유난스럽다.
언제 저렇게 이쁘냐.
나도 엄마 있는디.
야 나도 과하지 마. 엄마 뭐라 하는지 아냐?
어.
하진이가 콜, 콜 두 번 했다 그랬더니 어찌까 내일 하진이 학교 못 가겠네.
학교 왜 그렇게 못 가겠어.
학교 쉬래.
열도 있는 것 같아.
아우 그만해 그만해 엄마도.
뭔 열이 있어. 씨.
기침 두 번 했다고 학교 쉬어야 된단다.
웜에 하늘이 잘 자라.
학교 가서 뭘 아냐.
야.
내일 아빠한테 전화해. 내일 아빠한테 전화해.
Goodbye. Good night. Next good morning.